이렇게 헤어와 메이크업까지 받아봤습니다. 어떤가요? 집합 시간까지 아직 한 시간이나 남아서 헤어랑 메이크업 받은 김에 사진 한번 찍고 집합하러 가볼게요. 그럼 사진 찍으러 가보시죠.
차 내리면 내가 도망가.
자, 이렇게 환복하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이제 곧 집합 시간이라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단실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
내가 기똥차게 찍어줬어.
안녕.
안녕하세요. 제 양옆엔 미래 콘디 팀장님과 형태 팀장님인데요. 오늘
한 거야 이거 꼬리빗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해놓고 막.
찬영이 브이로그 보느라 많이 지루하셨죠? 그래서 예쁜 저희가 등장했습니다. 이거 맞아?
첫 번째는 밥은 시켜 드셔도 됩니다. 시켜 드셔도 되는데 대신에 여기서 드실 거라서 냄새 너무 많이 나는 거는.
지금 첫 촬영을 하는 단원들이 촬영지에 나가 있어서 한번 모습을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켜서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촬영지는 카페들인데 어떻게 찍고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촬영 시작하면 그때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손 들어주세요. 어? 써 그냥?
다른 거 같은데? 좋아 좋아. 이미 돌아온 지 한참 됐어.
안녕하세요. 찬영이가 너무 재미없게 찍어가지고 제가 카메라 잠깐 뺏었어요.
저 찐따 뭐죠? 저 찐따 뭐죠? 오, 화질 되게 좋다, 찬영아, 네 폰. 오, 잘생겼다. 소매, 소매, 소매 정리하는 찬영이.
이렇게 하는
홍대 신문과 찬영이. 아, 귀여워. 왜 이렇게 진지하지?
그 왼손 위 오른손 위 있어요?
단장하는 찬영이.
잠궈야 돼?
잠궈야지.
그냥 오른손 위 할까요?
촬영팀. 촬영팀. 촬영팀과 찬영이.
위 하나가 남는데?
아, 귀여워, 귀여워.
근데 찬영이도 안 왔어.
어, 현수 오빠랑 찬영이.
찬영이부터 하고 오는 거다. 둘 다 잠그면 안 돼?
Last last.
아니 언니 나랑 얘기 좀 해.
네, 레디 액션.
배경 저렇게 이렇게 이것도 이쁘긴 하다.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조금 더 빠져도 될 듯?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아까랑 똑같이 하면 돼요. 네, 레디 액션. 딸깍. 네, 됐.
근데 아파?
아니 그냥 이게 굽이 높으니까 앞에 앞꿈치가 진짜 아파.
아.
형 이거 거의 형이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마지막 단체씬 군복 입고 마지막 단체씬 촬영하러 왔습니다.
안 움직여 아이패드가. 건물 아니어서 그런가? 근데 지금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찬영이 이제 개인 컷 끝났나요?
네, 굉장히
홍보 활동 전용으로 하잖아요.
수고하셨습니다.
힘들었습니다. 지금 그래도 끝까지 엑스트라 마지막 남았거든요.
측면에서 팔로잉 할 수 할 각이 나와.
네.
잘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좀 이쁘게 나왔네요.
저희는 지금 캠퍼스 투어팀 야외 캠투 촬영 엑스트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너 촬영이 너무 많이 delay가 돼가지고 힘들지만 근데 아직 남은 촬영이 꽤나 많이 남아있습니다.
지금 몇 시죠?
오늘 제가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가지고 샵에, 가, 샵에 여섯 시 삼십 분까지 갔는데 샵 사장님이 안 오신 거예요.
아, 어,
샵 사장님이 지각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분이 오천 원 할인을 해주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 굉장히
제가 문 밖에서 땀 뻘뻘 흘리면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후하시네요, 굉장히.
오천 원밖에 안 해주는데요?
짠! 오늘의 홍보 영상 촬영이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오 분인데요. 저는 좀 이따가 어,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도 받고 다 같이 모이고 단복도 입은 김에 다시 이제 정복으로 갈아입고 남아람들과 단체 사진을 찍으러 갈 겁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보겠습니다. 안녕.
머리를 봐드릴까?
네, 브이로그
오늘은 어제보다 두 배나 더 비싼 샵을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완전 오늘 화장 마음에 들어요.
볼까요?
오늘 훨씬 낫죠, 어제보다. 그래, 이게 나야. 무슨 팀 누구시죠?
전 영어 영문학과.
어, 저도 영어 영문학과인데. <laughs> 저도 영어 영문학과예요. 저 영어 영문학과에서 제일 예쁜 사람이랑 제일 잘생긴 사람. 맞죠?
네.
영문과는 좋겠다, 우리. <laughs> 깜짝이야.
아, 부원장님이세요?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옷 갈아입는데?
현민아람 뭐 하고 있어요? 펌핑, 펌핑 안 돼. 어깨 넓게 나오는데.
뭐요? 그냥 어깨 굽은 사람 같은. 그냥, 그냥.
예쁘게 해주세요.
Very demure, very mindful.
멘트.
단원들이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해가지고 카메라를 고정해두고 촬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봐요.
고고싱. 안녕.
안녕.
완벽해.
위치만 잡으세요. 뒤에 가슴 완벽해. 어깨각도 완벽해. 얼굴각도 완벽하고요. 평행 이동 이쪽으로.
안녕. 어?
자, 여기
예쁘다.
규란 언니 너무 귀여워.
뒤에 자, 잠깐 스톱. 가만 계세요.
알겠어.
남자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그거 한번 눌러주시면 돼요. 뭔지 아시겠죠? 할 필요 없어. 미소. 미소. 아, 너무 좋아. 오, 좋다. 너무 예뻐. 근데 너무 세다. 라스트 하나, 둘, 셋. 백장. 백장. 잠깐만.
예쁘게 나오고. 오! 대하는. 아, 저 사람 내리라고.
미소! 조금만 더 미소! 자, 가자! 매번 나왔어. 얼굴 그냥 들고. 받아보시고 마음에 드는 사진 우리 총 세 장 고르시면 돼요. 자, 처음에 하복 하나.
저는 일단은 일단 여기
자, 이렇게 이틀간 진행된 홍보 영상 촬영과 개인 프로필 촬영 모습을 카메라로 한번 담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단원들이 전부 모여서 촬영을 한 건 처음이라 저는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되고요. 앞으로 홍아람 유튜브 채널에 올라올 다른 콘텐츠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홍익대학교 홍보대사단 홍아람 십일 기 콘텐츠 디자인팀 송찬영이었습니다. 그럼 안녕.